Damn.
이거
아, 몇 명 없네.
쟤네들 아시안 거 알고 있을까?
첫 게임?
게임 첫 게임, 첫 게임 시작이죠.
첫 게임? 첫 게임.
첫 시작.
첫 게임인가요?
막, 게임.
다 나가면 어떡해요? 다 나가면.
첫 게임이네요, 이제.
첫 게임 시작.
다 나가면 이제 뭐 끝나는 거죠, 뭐.
시작.
네? 에이피지죠?
내꺼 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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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령 안해 씨 꺼져.
네.
점령 아무나 해.
일 킬 나야.
몰라, 몰라.
첫 번째 킬
부수님,
일단 킬이야.
나야.
부수님 고기 고기 방패로 가겠다.
아니, 첫 킬을 벌써부터.
부수님 죽으면 나 뒤에 따라 먹어야지. <laughs>
오케이, 오케이.
두 번째 거 나야.
아, 어, 내가 간다.
세 번째 거, 아, 나야 거 아니야.
오케이.
오케이, 삼 킬.
아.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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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뭐야, 나, 나 계속 양념만 치고 있어.
포인트
왜
아, 어디야
먹으러 가요.
아무도 없어?
우리 없어.
우리밖에 없어. 저기 없어.
아, 우리
없어,
잠깐만,
뿐이
왜
<laughs>
저기
없어.
아무도
저기
저기 없어.
없잖아.
없어.
없어.
저기 없어.
B, B, B.
저기 없어.
B, B, B로 가자, B로 가자, B, B, B.
저거 탄다. 저거 탄다.
아, 안 돼, 안 돼.
B 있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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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아, 죽어버렸어.
비비 비비.
야, 뭐야, 아무도 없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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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씨 뭐야 뭐야.
아,
비 너무 많아. 야, 죽어봐 죽어봐.
아니야, 지금 포인트가 중요한 게 아니야.
아유 왜 안 죽어.
와, 일 킬.
어, 뭐야. 아,
와, 이 킬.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저기 없어 저기.
저 위치를 알려주면 안 되겠어.
아, 뭐야.
오케이. 오케이.
저기 안 보여.
어디야?
아, 뭐야, 어디야?
아, 뺏겼다.
아, 나 죽었다. 터미널.
아, 큰일 났다.
아니, 다 어디, 어딨어?
일 데스 했다. 아, 안 돼, 안 돼. 죽으면 안 돼, 죽으면 안 돼.
저,
와, 미친 거 아니야?
죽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저 어디?
죽는 시간이 너무 아까워.
안돼, 나 일 킬도 못했어. 아, 빨리
아,
아, 빨리 제발, 제발,
가야 돼.
스카이님 뒤 따라가야겠다.
제발, 제발.
스카이님, 스카이님 죽으면 따라가야지.
아, 안 돼, 아.
아, 죽었다, 죽었다.
안 돼!
하나 잡았다.
꼴등만 아니면 돼.
오케이.
나만 꼴찌 아니면 돼.
어, 안 돼. 아.
아니, 오 킬 어디서 하는 거야?
아,
저기 안 보이는데.
찾아야지, 찾아야지.
까비.
그 뭐 숨바꼭질하고 있어.
아씨. 안 보여.
야, 야, 어디 갔어, 다?
좋아.
<laughs>
잠깐만.
나만 아니면 돼.
다, 다 어디 갔어?
어? 아우, 꼴찌다.
<laughs> 아니, 근데 점령.
<laughs>
어디야 어디야.
아, 왜 총이 안 쏴져?
이게 뭐야?
아니, 적도 많은데 다 어디 간 거야?
점령은 아무도 안 해.
<laughs> 점령 안 해, 점령 안 해.
<laughs> 전혀 안 해, 전혀 안 해.
야, 육 킬 일 등이야, 육 킬.
아, 바보같이.
아,
아, 뭐야.
아니, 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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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C,
리스폰이 어딘지
C.
C, C, C에 있어, C에 있어, C에 있어.
모르겠어.
오케이, 오케이. 어, 살았다, 살았다.
아씨, 끝났네.
아, 뭐야. <laughs> 아,
B로 가야겠다.
A, A에도 있어.
비지님.
A에도 있어요, A.
뭐야, 아이씨, 내가 죽은 게 아니네. 막 다 킬했어, 방금.
오케이.
아, 나 이렇게 적이 안 보이는 판은 또 처음이네.
아, 왜 이렇게, 왜 날라다녀?
지난, 지난번에 먹을, 먹을 포인트가 없더니 이제 먹을 적이 없다, 저기.
아?
안 돼, 안 돼. 일 등 해야 돼, 일 등 해야
뭘 없어.
어.
돼, 일 등 해야 돼.
저 킬 좀 합시다.
어딨어? 저기 어딨어? 아이씨.
아, 깜짝이야.
잡아라, 내 거다.
와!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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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날짱대야, 날짱대야 돼.
어, 꼴찌 안 돼.
못 가게, 못 가게.
잠깐만. 아, 이런 게임 적응이 너무 안 되는데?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못 가게. 아! <laughs>
아, 심지어 오버뎃이야.
오케이.
진짜 웃긴다.
아, 저, 저기, 아, 예, 알려주면 안 되겠죠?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빨리 와. 아, 뭐야!
햄버거 가게 안 했어요?
아, 씨. 다 했어.
어.
아씨, 햄버거 안 보인다 저거.
뒤졌다, 씨.
아, 이렇게 어려운 게임 처음인데. 이게 뭐지?
아.
<laughs> 이 킬 사 데스야. 와, 이씨, 이게 뭐야.
햄버거 아직 안 죽었죠?
햄버거 아직, 아직 있어요.
아, 왜 안 죽어?
컷.
아, 일 등, 일 등, 일 등.
아,
질 수 없다. C에 많아요, C.
어, 어, 뭐야, 뭐야.
lag 걸린다, 조금.
<laughs> 이쪽에서 나와?
아!
아, C 아래 에스컬레이터 쪽에.
어? 리, 어, 잡았다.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위에도 있어.
위에서. A 먹히고 있어요. 오케이, 나이스.
아,
잔인하다, 진짜 잔인해.
킬에 미친 한국인들.
안 보여.
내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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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 마이, 안 되네.
아,
이거나 먹어야지.
아.
몇 킬이야? 안 돼.
어, 미치겠네.
오케이, 오케이. 뭐 죽는 거 상관없어요.
백호님 일 등이야, 십육 킬이야.
일단 죽여야 돼.
아, 렉 걸려, 왜, 왜 이렇게 렉 걸려, 걸려.
아, 뭐야. <laughs>
아, 내 건데.
다 파란색뿐이 없어.
안 보여. 어딨어? B에 많아요, B에.
B.
어?
아우, 여기서 나오냐.
어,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아.
자, 이제 달콤님만 튕기면 되는 거네.
그죠?
달콤님만 튕기면 내가 일 등이다.
아, 잠깐 뭐라고요?
아, 달콤님 튕기면 된다.
어, 소름 돋네.
생기면 새로. <laughs>
그게
아니야,
튕기면 새로죠,
기록이죠.
인정을
아니야, 아니야.
맞아요.
하나 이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유적.
안 돼, 튕기면 안 돼, 튕기면 안 돼.
어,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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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아, 뭐 나와줘요. 아, 진짜.
아, 아, 아.
아, 내 건데. 아.
기진님.
여기 싸워요.
길망하시면, 길망하시면 어떡합니까?
와, 이걸 또, 와, 개못 쏘네.
어?
와, 좀 하네?
아우, 갑자기 끊기냐.
아, 뭐야, 어디야?
안 돼.
비행기, 와, 씨.
이럴 순 없어.
야, 달콤님은 넘사다, 진짜.
아, 내가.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이겨야 돼.
달콤님 넘사야, 넘사.
어디서 그렇게 잡는 거예요, 다들?
에스컬레이터 밑에.
에스컬레이터 밑에 많아요.
와, 아니.
어, 부스스님 여기 리스폰 킬?
에? 리스폰 킬도 있어요, 여기?
아, 그런 거 없나?
와, 안 보여. 저거 안 보여.
어허.
카페 앞에 있는 거 안 보여. 안 보여.
아, 여기 숨어 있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킹킴 디디디.
거짓말했어.
어디 갔어?
도서관. 아, 죽었다.
어우, 씨.
이렇게 쓰면 하나쯤 나올 것 같은데.
아, 지대로는 꼴찌인데?
와, 한탄창 제대로 비웠다.
아우, 못 뺏었어. 몇 시야?
꼴찌 면했는데
아하.
데스 겁나네. 아.
아싸, 일 킬. 오케이, 이 킬.
아!
어.
아, 내 건데!
아.
어? 제가, 제가 뺏어 먹었나요, 혹시?
아,
몰라요. 달콤님인지 미지님인지.
괜히 죄송스러운데?
아, 여기까지, 여기까지 왔는데.
<laughs>
아, 내 건데. 아, 내 건데.
없어, 안 보여.
어디 있는 거야?
리스폰 어디서 되냐, 얘들.
어디야?
모르겠어요.
리스폰 킬이라도 해서 내가 달콤님 이겨야겠다.
밑, 밑, 위쪽은 아닌 것 같아요.
다들, 다들, 킬에 목마른.
갑자기 군대에서,
아, 에스컬레이터 아래.
군대에서 공 하나 떴을 때, 마인, 마인.
에스컬레이터 아래 있어요.
와, 나도 좀 쏘고 싶다.
어, 잠깐만, 길이 있다.
다 뺏겨, 다 뺏겨. 오면 없어, 오면 없어.
아, 이거 다, 다 잡아.
잠깐만, 잠깐만, 위에서 올라와, 위에서, 위에서.
뭐야, 에스컬레이터.
아,
위에서, 위에서,
아까, 아까 누가
아니, 아니,
위에서.
에스컬레이터라며.
이거
에스컬레이터 이거.
구라친 거야.
거짓된 정보 아니에요? 거짓된 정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와, 그렇게, 그렇게까지 킬 데스를 올리고 싶, 아니, 킬을 올리고 싶으셨어요?
와! 와! 감사합니다.
아니, 바뀌어요, 이게 바뀌어.
살려주셔서. 아!
거기 있네, 거기 있네? 거기 있어요, 앞에?
면세점.
C에도 있어요.
면세점 어디? 아, 면세점. S.
에이.
오, 뭐야, 뭐야, 어이씨.
아, 이게 숨어있다.
오케이, 하나라도 있어. 와!
비행기 앞에서 내려오는 길에 숨어있네요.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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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전 얘기해줬습니다.
아.
아, 이거, 이거 언제 끝나냐, 이거.
아니, 뭐 보이면 다 죽여. 없어.
일로 가면 안 되겠다. 나 내려갈게.
와, 진짜 뭐야.
애들이.
아무도 없어.
위에 갔다, 위에 갔다, 위에 있다, 위에 있다. 위에서 또 죽었어.
아이씨.
A에 많아요, A.
아, 비켜요! 헤드샷님 비켜요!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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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비켜, 비켜, 비켜.
왜, 왜, 왜?
아, 자꾸 제 옆에 있어, 왜.
왜, 왜? 왜, 왜?
왜 자꾸 제 옆에 있어요?
어, 이건 봐라.
어, 폭이다, 폭!
아.
폭, 폭! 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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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폭!
오케이, 하나 죽었어.
아, 저거 어디 있는 거야?
어, 이게 뭐야?
오케이, 또 했어.
아, 씨, 뭐 잡으면 다 죽으냐?
안 되겠어. 달콤님 따를, 어휴.
아, 내 건데, 달콤님.
내 건데.
빨리 먹는 사람이 이기는 겁니다. 빨리 빨리
아.
달콤님
어.
먹자, 빨리 먹자.
때릴 때 막타 뺏어, 막타 뺏기.
다, 다 뺏, 다 뺏기고 있어, 지금.
먹자, 뺏기.
작전 어? 막타 뺏기. 같이 때려서 막타 뺏기.
<laughs> 아니, 다 우리 편밖에 없잖아.
아.
<laughs>
안 끝날 것 같은데요, 이거 킬만 하다가는.
이제 포인트 먹을까요?
포인트 계속 먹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 못 먹었어.
그, 뭐 한 칠십 킬 하면 되지.
좋네요.
아, 와, 다행이다. 아, 달콤님한테 뺏길 뻔했어, 또.
아, 이 내 건데.
아, 내 건데!
늦으면 뺏깁니다.
아, 포기해야겠다.
달콤님.
아, 다들 어디 계신게요?
야, 미안.
아니, 우리 적, 적 리스폰 자리인데 적은 없고 우리 편만 있어.
아이, 아.
<laughs>
<laughs> 이게 바로 무지성 개돌.
웃겨.
아, 몇 바퀴를 도는 거야 여기 도대체?
어우.
와, 사십이 킬?
비행기 꽁무니 있어요. 비행기 꽁무니. 비행기 꽁무니.
아니, 거짓말이야, 저거. 거짓말이야.
아, 진짜 진짜 진짜.
믿으면 안 돼. 믿으면 안 돼.
<laughs> 제가 당했다고요.
에스컬레이터, 에스컬레이터.
아이스컬레이터 사, 어,
어, 뭐야.
어, C에 많아요, C에.
달콤이 봤어.
저 에스컬레이터인데요 지금.
씨 아무도 없는데? 나밖에 없는데?
C에 많아요. C에 많다니까요? 엄청 많아, C에.
아하, 이 사람들 이거 안 되겠는데?
야, 못됐다.
아우.
어, 부스스님 내 앞에서 죽었어?
어, 나 버그 났다, 버그 났다.
어, 아. 진짜 꼬리에 있네.
버그 났다. 나 누가 나 좀 죽여봐.
봐, 꼬리 있잖아요, 봐.
나 좀 죽여봐. 나 좀 죽여봐.
와, 나 탄이 없어. 조졌다, 씨.
얘들아, 나 좀 죽여봐. 빨리, 빨리, 빨리.
꼬리 제가 죽였음.
빨리, 빨리, 빨리.
A에 많아요. 도서관 컷.
탄 없는데 어떡하지?
아, 씨. 와, 뭐야?
아이, 스글놈이 뒤졌다. 나 스카 돈다. 아씨, 열받게 하네.
어, 아.
열받게 하네?
아이씨.
어, 열받네?
뭐야, 나 여기 떨어지는 거 봤는데. 그렇지. 어,
어.
몇이야?
꼬리로 올라갔어.
아니, 이 와중에 사십칠 킬 너무한 거 아니오? 혼자서.
이제 강퇴되면 된다. 아, 강퇴가 아니라 튕기면 되는 거예요.
경제. <laughs>
죽이면, 죽이면 리셋.
튕기면 튕기면 끝난다.
<laughs>
이야, 꼴찌야. 애초에 스카들
어딨어?
어, C에 많은데.
뭐야, 내가 죽인 게 아니었어?
핑키님 잘, 잘 잡으셨는데?
와.
어디서 이렇게 죽이고 있는 거야?
뭐야, 어디야? 아, 비행기다.
내 거야.
아, 난 적을 못 만나네, 이제 또.
아,
아, 갑자기 뭔 풀뱅이야.
아니, 안개 때문에 안 보이는데 스카이님 어떻게 잡는 거지?
Oh, yeah, yeah, that's how y'all going out. Y'all getting desperate, huh?
어, 미안한데? 리스폰 킬을 해버렸네, 내가. 실수인 거 같은데, 예.
에이, 리스폰 킬 그런 거 없잖아요. 있나? 얘네들도
아이씨.
없어요, 없어요.
리스폰 킬 하는데? <laughs>
아씨, 나 같은데, 지금.
어, 안 돼, 난 꼴찌를 벗어나야 돼.
근데 안 나간다, 애들. 아, 쟤 알아, 안 보여.
아, 맞췄는데.
제발, 달콤님을 이겨보자.
당하면 당할수록 열받는 스타일인가?
아, 바보.
아, 뭐야.
어, 깜짝이야, 핑키님.
<laughs>
보자. 일 등은 글렀고, 이 등은 일단 이 꼴찌를 많이 하겠다. 점수를 먹어.
뭐야, 왜 아무도 없어? 왜 우리나라, 우리 사람밖에 없어?
우리 차, <laughs> 우리 사람밖에 없어.
킬만 해야 돼, kill, kill, kill. 아! 누구야?
아!
어, 뭐야, 패배야.
오이씨, 몇 등이야?
<laughs>
아, 나야!
아, 아, 야, 대박.
오, 살아남았다, 살아남았다.
와.
스샷 찍어놔야겠다.
아, 꼴찌
야.
오십.
다행이다.
America one.